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된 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는 삼십이 장 만유의 주제입니다. 삼십이 장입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수목 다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식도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하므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한 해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새벽 기도회로 이천이십오 년을 장식하게 되는데요. 우리 한 해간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그 은혜를 첫 번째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많은 일들이 있었겠고 수고도 하셨겠고 아픔도 있으셨겠지만 한 해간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복 주셔서 우리가 이 시간을 마무리할 수 있음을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며 감사로 믿음으로 또 승리를 선포하며 나가는 믿음의 한 걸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홀로 가는 것 아니고 우리가 많은 불안 요소가 세상에 있겠지만 그 가운데서 두려워하면서 떨면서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의지하며 가기 때문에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을 주님 말씀 신뢰하면서 주님을 든든히 믿으면서 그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미래에 대한 말씀으로 예수님 당시에 주신 것인데 그때에라고 하는 그 시기를 특별히 언급합니다.
그때는 팔 절 끝을 보니까 재난의 시작이다. 재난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방향성을 주님이 제시하셨어요. 그래서 구 절에 있는 그때는 재난이라고 여겨지는 그 시기와 관련이 됩니다. 그때는 어떤 일이 있겠는가? 환난에 넘겨지겠다. 누구에 의해서요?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사람들과 이 말씀을 듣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구분이 되는 시기가 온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과 구분이 되되 거룩함 때문에 구분이 된 게 아니라 일종의 왕따를 당하는 것이죠. 우리 기존에 우리가 알고 함께 숨쉬고 있던 사람들이 우리가 또 애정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고 함께 나아갔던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구분하는 때가 온다. 우리를 같은 무리라고 생각하지 않는, 그래서 배척하는 그때가 일단 나온다. 이게 첫 번째 예언적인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환난에 넘겨줄 것이다. 일종의 배신을 당하는 것이죠. 누구를 생각하시면 되냐면 요셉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셉의 형들이 같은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요셉을 굉장히 좀 아니꼽게 보았습니다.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환난 가운데 넘겨주죠. 그 어린 시절에 종으로 팔아 넘겨버립니다. 마치 그처럼 환난에 넘겨주는 때가 온다. 그리고 우리 중에 일부는 구절에 따르면 너희를 죽이리니 그렇게 했어요. 죽음에 넘겨지게 되는 일부 순교자들도 나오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이 말씀이 완전히 성취되지 않았고 미래에 있을 얘기인데 이게 언제쯤인지는 모릅니다. 우리 살아생전에 우리가 당할 일인지 아니면 다음 세대가 당할 일인지 모르겠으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너희가 세상으로부터 싫어 버림을 당하는 때가 오고 환난에 넘겨주고 심지어 일부는 순교하고 죽을 것이다. 근데 이유가 뭐냐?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야, 무섭지 않습니까? 모든 민족, 일부 사람들이 아니라. 그래서 볼 때 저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이라 우리를 그렇게 하는 거야가 아니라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비정상이야. 왜 예수를 믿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고하신 이 내용은 잘 생각해 보면 섬찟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는데 세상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그런 취급을 받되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좀 생각을 다시 해봐야겠죠. 그래도 나는 이 길을 가야 될 것인가? 내가 이 그리스도인의 길을 갈 것인가? 아마 많은 교회 안에 들어오신 분들이 다양한 상황 가운데서 다양한 이유로 또 권면을 받아서 또 훌륭한 모범된 믿음의 사람들이 안내를 해서 등등 다양한 이유로 주님 앞에 나오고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매운맛과 같은 이 말씀을 우리가 처음 오신 분한테 얘기를 하면 사실 뒷걸음질 쳐지죠. 이 말씀 그래서 초신자한테 주는 말씀만 아닙니다. 주님께서 정말 핵심 멤버가 되는 제자들에게 얘들아, 사실 너희한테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면 너희가 좀 당황하고 무서울 텐데 그래도 내가 해야겠다. 왜냐면 이제 이후 세대에 나를 따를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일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너희뿐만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생각해서라도 내가 이 말을 전해야겠다 해서 제자들을 통해서 이 말씀 우리에게까지 지금 전해진 것인데요. 이것은 사실로 주어진 말씀이에요. 사실 제자들은 그 당시 시대 속에서 이러한 취급을 받았지요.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었기 때문에 이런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완전히 일어나진 않았고 우리 시대에도 남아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성취되지가 않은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미래형이에요. 십 절부터 말씀을 봐도 그때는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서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고, 십일 절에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겠고, 십이 절에 불법이 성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마지막 시대가 되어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데 이런 모습들이 일부 경험될 수 있습니다. 사실 어떤 부분들은 완전히 공감이 되죠. 십이 절과 같은 부분들은 앞에 좀 특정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것과는 달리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이 세대는 그런 것 같습니다. 비인간화 되기도 하고 불법화 되기도 하고 그것을 두둔하기도 하고 효용성 내지는 어떤 기능을 잘 발휘한다는 이유로 법을 어겨도 문제가 뭐 그냥 눈 감아주지 뭐 이런 문화가 팽배하게 더욱 가게 되고 결국 그게 우리를 뭔가 효과적으로 좋은 길로 인도하는 것 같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신뢰를 깨버리고 사랑이 식어지게 하는, 애정을 식게 만드는 그러한 분위기가 지속되고 오히려 가중되는 것 같아요.
이 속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향하는 마지막 메시지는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주님이 앞선 내용들 푸념하듯이 말씀하신 게 아니고요. 결국은 십삼 절에 이 교훈을 우리에게 꼭 주고 싶으셔서 앞선 내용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지만 너희가 이렇게 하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끝까지 견디어라. 믿음의 열매입니다.
아멘.
믿음의 열매로서 주님께서 주관자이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 세상이 다라고 생각하지 말거라. 여기서 끝까지 잘 견뎌야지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너희가 부끄럽지 않게 될 수 있어. 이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이 부분이 믿음의 결과로 필요하다. 그리고 그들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아멘.
여기서 우리는 당혹스럽게 합니다. 어, 이미 받은 구원 아닌가요? 이걸 다 견뎌야지 구원을 얻는다고요? 구원의 여러 차원이 있죠. 구원의 세 차원을 보통은 얘기합니다. 이미 얻은 구원, 지금 받고 있는 구원, 앞으로 받을 구원. 이 세 차원을 얘기하면서 이미 받은 구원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믿기 때문에 과거에 지나간 모든 인생의 죄의 책임, 죄에 대한 모든 진노로부터는 구원을 이미 받았다. 이미 받은 구원이에요. 그리고 받고 있는 구원, 나를 내면에서부터 계속 성화시키시고 거룩해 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면서 지금 현재 경험하게 하시는 구원의 세계가 있다. 그리고 앞으로 받을 구원, 장차 올 진노, 주님의 심판 때에 거기서 건진받을 구원이 있다. 그래서 구원을 말할 때 크게 세 차원을 얘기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마지막 차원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얻은 구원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연결이 돼서 순차적으로 잘 가야지, 이미 얻은 구원을 가지고 있다가 중간에 중도 이탈했어요. 끝까지 견디지 않았어요. 그럼 그 사람이 마지막 심판의 진노로부터 건진받을 수 있냐? 거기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X를 얘기합니다. 아니다. 그 믿음은 유통기한 지난 믿음이다. 제 해석으로는 그건 옛날에는 사실이었고 효력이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것은 유효한 믿음이 아니다. 이미 끝난 믿음이다. 그거는 상한 믿음이야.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야. 진짜 살아있는 믿음은 과거의 죄로부터 나를 구원한 믿음이라면 현재 나를 거룩하게 인도하고 새롭게 하고 장차올 진노로부터도 당연히 지키게 하는데 왜? 끝까지 견디게 하니까. 믿음은 이게 진짜 믿음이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이 세 차원의 믿음, 세 차원의 구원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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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같은 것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견디는 자, 이게 진짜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것이다.
아멘.
근데 그것이 이루어진 표징은 십사 절 마지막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니 아직 우리는 이 말씀의 성취를 보기는 좀 멀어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 이십 년 전에 선교사님들은 야, 이제 곧 주님이 재림하실 때가 온다. 왜냐? 우리 지구상에 위도 십 도에서 사십 도, 십사십 창이라고 당시에 부르면서 거기에 있는 미전도 종족들에게만 복음을 증거하면 나머지 나라들은 다 복음이 증거되었어. 그래서 여기에 집중해서 우리가 선교하자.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엄청나게 그 위도 십 도에서 사십 도에 이르는 그 지역에 집중 선교를 하셨고, 지금 추세로 가면 이천이십 년이면 선교가 완성될 것 같아. 그래서 거의 유사 주님의 재림의 때를 예측하고 있었어요. 이천이십 년 정도일 것 같다. 그래서 그때를 위해서 쫙 갔는데 이천이십 년이 지났는데 주님 재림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분들이 다시 평가하는 거예요. 어? 왜 그러지? 이 민족 가운데 온 민족에게 전파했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다음 세대, 우리 젊은 세대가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하는 세대가 막 계속 또 태어나고 있는 거예요. 야, 이게 지역적 개념으로 접근해서는 안 될 일이구나. 온 세대에 복음이 전파돼야 되는데 지금 우리의 자녀 세대들, 어린이 세대들, 청소년 세대들, 청년 세대들 가운데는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이다. 왜냐하면 많은 어른 세대가 자녀 세대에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효과적으로 진행되도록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 군대에서도 사실 훈련병들이나 신병들이 오게 돼서 접촉하면서 물어봐도 주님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한 분들이 그 삶 가운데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서 야, 이 온 세대에 전파하는 이 부분이 지금은 땅끝이구나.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하리니 그 가장 끝선에 우리 군인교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군인교회를 비롯해서 우리 어린이 전도, 학생 전도를 하고 있는 이분들이 사실은 땅끝에 있는 분들이에요. 지역적으로가 아니라 시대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도 천국 복음을 모든 민족에게 증언하는 그 일에 귀 동참하고 있는 교회가 우리 교회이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한다.
그제야 끝이 온다. 이 방향을 향해서 우리도 동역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다음 세대 가운데 우리 주변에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없는지 살피며 끝까지 믿음으로 우리가 견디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구원 가운데 한 분도 떨어짐 없이 모두가 은혜 속에 주님을 맞이하는 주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의 만나 마지막으로 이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새 버전을 이제 출력하고 코팅할 터인데요. 이거는 이제 교체가 될 것입니다. 이 현 버전이 혹시 생활 속에 필요하신 분들은 저 뒤에 많이 있는데 가져가셔서 활용하셔도 되고요. 이거는 이제 교회에서 공식적으로는 치우고 새로운 버전으로 교체해 놓겠습니다. 수요일 함께 선포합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믿는 자를 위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부요하길 원하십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 자이고 예수님이 내 가난을 짊어지셨으니 나는 가난에서 벗어나 부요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주님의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